트레이딩뷰가 이번에 한국에서는 최초로 뉴스레터 후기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저희 트레이딩뷰에서는 TV 다이제스트라는 이름으로 주간 뉴스레터를 발간하고 있는데요. 트레이딩뷰에서 프로파일 설정, 개인 세부 사항에 등록해 놓으신 이메일로 매주 월요일 오전 8시에서 9시 사이에 발송되고 있어요. 이 뉴스레터를 읽으시고 트위터, 인스타그램, 네이버, 페이스북, 유튜브 등등 누구나 볼 수 있는 개인의 SNS에 인증샷을 남기시고 트레이딩뷰 홈페이지의 이벤트 게시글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을 달아주실 때는 링크와 함께 달아주세요. 트레이딩뷰 사용자라면 누구나 쉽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차트를 동시에 보는 multi chart 레이아웃, deep backtesting, 더 많은 지표 사용, 볼륨 profile이나 엘리어트 counting 자동 지표와 같은 몇몇 프리미엄 지표 기능 등 평소에 사용해 보시고 싶었던 기능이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응모 완료되셨다면 3월 14일 저녁 8시 트레이딩뷰 홈페이지의 live stream을 통해서 하모린과 함께 추첨으로 발표하겠습니다. 아직 응모하지 않으셨다면 이벤트에 참여해 보세요. 많은 관심과 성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